1974년 경기장에 모여든 열광적인 관객과 전세계 10억의 관중이 지켜보는 가운데 알리와 조지 포먼의 대전을 알리는 공이 울렸다. 그리고 알리는 가장 드라마틱하게 재기전을 펼치며 자신의 위대성을 증명했다. 24회 무적의 조지 포먼을 KO로 눕히고 10년 전 부당하게 빼앗긴 벨트를 되찾았다.
인과 오류의 유형으로는 선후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 상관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 인과전도의 오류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식품영양 전문가들의 주장과 달리 서양의 전통 식생활은 우리의 몸에 이롭다. 서양인들이 돼지고기, 계란, 소시지, 튀긴 감자, 베이컨, 잼과 토스트를 먹던 시절을 기억하는가? 이 모두를 아침 식사로 먹었다. 그런데도 당시의 사람들은 거식증이나 폭식증에 시달리지 않았고 비만율도 지금보다 훨씬 낮았다. 그 전문가들이 또 뭔가 잘못 짚은 것이 아닐까? 위의 논증에 숨어있는 전제들을 찾아 완전하게 재구성해보시오.
전제 1. 서양의 전통 식생활을 따를 때는 거식증, 과식증, 비만 등에 시달리는 사람이 매우 적었다. 전제 2. 두 현상 X, Y가 상호 연계되어 있으면 X는 Y의 원인이다. 중간 결론. 서양의 전통 식생활을 따르면 거식증, 과식증, 비만 등에 시달리는 사람이 적어질 것이다. 전제 3. 서양의 전통 식생활을 따르지 않는 오늘날에는 거식증, 과식증, 비만 등에 시달리는 사람이 이전보다 훨씬 많아졌다. 전제 4. X가 Y의 결여를 불러오면 X의 결여는 Y를 불러온다. 결론. 서양의 전통 식생활을 따르지 않는 것이 거식증, 과식증, 비만 등에 시달리는 사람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재구성된 표준 형식에 근거하여 논증이 범하고 있는 오류를 모두 찾아봅시다.
논증의 결론은 서양의 전통적인 식생활이 거식증, 과식증, 비만 등을 방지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그런 질병을 불러온다는 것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전제 2에서는 상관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전제 4에서는 인과전도의 오류가 보입니다. 인과 오류의 유형을 살펴봅니다. 첫째, 선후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 단지 사건 X가 발생한 이후에 사건 Y가 발생했다는 이유만으로 X가 Y를 야기했다고 잘못 추론하는 오류입니다. 유언장을 미리 작성하는 것이 당신을 더 오래 살게 만듭니다. 이는 유산 상속 전문회사인 장수마을이 유언장을 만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수명을 비교해서 내린 결론입니다. 유언장을 만들지 않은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72.6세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재산에 대한 유언장을 작성해 둔다면 수명은 80.5세까지 늘어날 것입니다. 더 오래 살고 싶다고요? 그러면 재산을 자선단체에도 좀 나눠주십시오. 관대한 기부는 수명을 83세의 황혼기까지 지속되게 해줄 것입니다. 이는 선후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결론에서 한 사건이 다른 사건을 야기했다고 진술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상관관계를 인과관계로 혼동하는 오류. 한 유형의 사건이 언제나 또는 대개의 경우에 다른 유형의 사건과 함께 발생한다는 사실에 근거하여 처음의 사건이 다른 사건을 불러온다고 생각하는 오류입니다. 학생들의 미진한 학업 성취가 가난 때문이라는 것은 통계 자료를 살펴보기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학교를 도중에 그만두는 사람의 80%는 가계소득이 평균의 50%에도 미치지 못하는 집안 출신입니다. 가난과 미진한 학업 성취 사이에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잘못은 아닙니다. 통계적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은 인과관계가 성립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기도 합니다. 만약 통계적 상관관계가 없다면 인과관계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통계적 상관관계에서 인과관계로 뛰어넘는 것은 잘못된 추론입니다. 두 현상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 수는 있지만 통계적 상관관계가 있다는 이유로는 그 관계가 인과관계라고 결론 내리기에는 근거가 많이 부족합니다. 셋째, 인과전도의 오류. X가 Y를 야기한다고 할 때 X의 결여가 Y를 억제할 것이라고 추론하는 오류입니다. 다음의 예는 인과전도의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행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가 영원한 젊음을 가능하게 해줄 비밀의 열쇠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구진은 비타민 E가 사람의 몸 안에서 노화를 방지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실험용 쥐를 이용한 실험에서 비타민 E가 결핍된 동물이 더 빨리 늙거나 노쇠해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대변인에 따르면 노화 과정에 대한 비밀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번 실험은 비타민 E와 노화 과정 사이에 흥미로운 인과관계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비타민 E의 결핍이 노화를 촉진한다는 사실로부터 비타민 E가 젊음을 지속시키도록 도와준다고 추론하는 것은 근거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인과전도가 성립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과관계에서 인과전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온 음료를 마시면 갈증이 해소됩니다. 그러나 이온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이 갈증을 불러오는 것은 아닙니다.